도현중의 헬스장에 전 여친이었던 강솔이 회원으로 찾아왔습니다. 강솔은 일 회부터 잠깐씩 등장을 했었죠. 강솔은 현중과 이별한 후 새드엔딩은 절대로 없다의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고 강솔의 패션이며 모든 것이 화제가 되는 에스엔에스 팔로워 백만 명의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중은 왓더 전 여친 강솔이 꼴보기가 싫었죠. 그래서 고강도 운동을 시키며 쫓아내려고 하지만 강솔은 오히려 좋다고 말합니다. 헬스장에서 미란과 강솔은 친해지게 되는데요. 강솔은 밉상 캐릭터가 아닌 좋은 캐릭터 같네요. 강솔의 제안으로 미란은 소개팅을 하고 상당히 매력적인 소개팅남 정한을 만나지만 설레임이 안 느껴집니다. 미란은 도현중 관장을 좋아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죠. 정한과 함께 있던 미란이 자리를 박차고 나오는데요. 호텔에서 함께 나오는 현중과 강솔을 보게 되고 미란은 발걸음을 돌립니다. 왓더 전 여친 강솔은 왜 도현중 관장을 찾아왔을까요? 극의 흐름상 도현중과 강솔은 서로에게 전혀 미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강솔은 도현중에게 부탁할 게 있다고 호텔에서 만나자고 하는데 도현중이 가진 것 중 가장 좋은 것이 필요하다고 말하죠. 유명한 인플루언서 강솔 덕분에 신규 회원이 늘어가는 상황에서 강솔의 제안을 거절할 수 없었던 현중은 강솔이 자신에게 미련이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강솔이 필요한 건 도현중의 탄탄한 몸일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 강솔은 패션 관련 사업을 시작했고 모델을 제안했을 것 같아요. 이게 아니라도 강솔은 에스엔에스 관련이거나 사업적인 부분에서 도현중의 탄탄한 몸이 필요해 보입니다. 뭐 다시 잘해보려는 의도는 전혀 아닌 것 같은데, 하지만 둘 사이를 오해하고 있는 미란, 왓더 헬치강이한테 빠져버린 미란의 마음고생이 심할 듯 보입니다. 다음 주 예고에 헬스장 엠티를 가는 모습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에서 미란은 둘 사이에 대한 오해가 풀리고 미란과 현중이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겠죠. 오래 기다렸던 두 사람의 로맨스가 다음 주부터 본격 가동될 것으로 기대해봅니다.